고요하고 잔잔한 항구 포인트 삼척호산항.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동해안을 돌아다녔어요. 숙소를 들어가기 전에 가까운 곳 항구에 들렀어요. 막간을 이용한 포인트 탐방하고 가려고요. 우리가 방문한 곳은 삼척의 호산항입니다. 숙소로 가는 길에 위치한 항구로 한적했어요. 요즘 평일에 출조를 나오니 조용하고 좋아요. 이번에도 항에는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우선 차를 주차하고 주위를 조금 둘러봤어요. 낚시를 하러 오신 조사님들이 많지 않았어요. 아무래도 평일이고 도심에서 거리도 있고 해가 떨어지는 저녁 시간이긴 했죠. 방파제를 따라 등대까지 걸어봤어요. 파도도 잔잔하고 하늘도 맑아 좋았습니다. 해가 지기 전 항구의 모습이 아름답군요. 일단 차로 돌아가서 간단하게 장비를 챙기고 테라포트 쪽에서 구멍치기는 잠깐 하려고 합니다. 되돌아갈 때는 방파제가 참 길게 느껴지는군요. 다시 항구로 내려와서 차에서 짧은 로드를 챙겼어요. 이제 적당한 포인트를 찾아 걸었습니다. 테라포트까지 가기가 귀찮고 돌틈 찾아 두리번 거리다 돌들이 쌓여져 있는 게 좋아 보여서 자리 잡았습니다. 적당하니 여기서 잠시 놀다가 가면 되겠다 싶었죠. 어둡기 전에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 될 것 같군요. 1시간 정도 하다가 루어에 하나 올라옵니다. 생각보다 오늘은 잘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아쉽지만 다음 기회에 다시 찾아오기로 하고 퇴근. 오늘도 짧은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세요.